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과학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 몇 시간 간격으로 일본과 폴란드에서 신비로운 불덩어리 현상이 연이어 발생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팔월 십구일 화요일 밤 현지 시간 오후 십일 시 팔 분 일본 남부 상공에서 눈부신 화구가 폭발하며 약 일 점 육 킬로톤의 에너지를 방출했습니다. 이 밝은 유성은 수초 동안 밤을 낮으로 바꿔놓았으며 가고시마에서 오사카까지 약 이백 킬로미터에 걸쳐 관측됐습니다. 목격자들은 달처럼 밝게 공기가 진동하는 것이 느껴졌다며 흰빛이 너무 밝아서 주위 집들의 형태가 뚜렷하게 보일 정도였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장관은 엔에이치케이 공항 감시 시스템과 여러 차량용 대시캠에 포착됐습니다. 몇 시간 후 폴란드 동부 루블린주 오시니 마을에서도 정체불명의 물체가 옥수수밭에 떨어져 폭발했습니다. 이 폭발로 인근 주택의 유리창이 깨졌으나 다행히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현장에서는 그을린 금속과 플라스틱 파편이 발견됐으며 폴란드 당국은 해당 물체가 군용 드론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에서 발생했으며 당시 우크라이나에서는 약 한 시간 동안 공습경보가 울렸습니다. 일본의 화구는 소행성 파편이나 우주먼지가 지구대기에서 연소하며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현상이 페르세우스 유성우와 관련이 있는지 아니면 불규칙하게 발생하는 sporadic 유성인지 조사 중입니다. 글래스고 대학교 루크 데일리 교수는 놀랍고 멋진 하늘의 아름다운 라이브쇼라며 만약 운석을 회수할 수 있다면 태양계 형성에 대한 귀중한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과학뉴스였습니다.